잠깐만, 판다? 판다! 판다! 판다, 판다, 판다. 판다, 판다. 판다 어디야, 판다. 와! <gasps> 와. 귀엽다. 귀여워. 아, 음. 뭐 임마? 그 잠깐만. 나 판다 처음 보거든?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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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들어가면 스트레스 받아, 판다. 야, 나와, 나와. 야, 얘 스트레스 받는다니까. 나와, 나와, 얘들아. 나오라고. 야, 얘 스트레스 받는다니까. 헉! 재롱도 부려? 재롱도 부려? 세상에. 와, 얘 우는 소리 봐. 야, 차지마. 차지마, 차지마, 차지마. 나와, 나와. 그 여기서 손짓 하지마. 잘못해서 팬더 때리면 죽여버릴 거야. 팬더 때리기만 해봐. 아하, 참나. 진짜. 야, 차지 말라고! 차, 차지 말라고. 팬더 때린 사람 솔직히 사형해야 된다. 조심해요, 이거 손짓하는 사람. 그래, 날 봐, 날 봐. 나를 봐라. 자, 이거 먹, 먹을래, 이거? 묘목? 이거 먹을래? 그, 로열님? 그, 저한테 밴이라는 명령어가 있는데,
알았어, 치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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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울게.
팬더 괴롭히지 마. 응? 어딜 팬더를 가둬? 응? 그, 판다랑 사진 찍을 사람, 맨손으로 와주세요. 맨손으로 장비 다 벗고. 그, 홍시님? 이쪽 봐봐요, 이쪽. 홍시님 이쪽 봐요. 그렇지. 팬더도 이쪽 보게끔 하자. 그러니까 팬더 앞으로 와, 살짝. 팬더의 살짝 앞쪽으로 와. 팬더가 이쪽 보게. 팬더야. 팬더 일로와. 이, 이 여기 여기 봐. 자, 찍자. 여기 봐, 여기 봐. 하나, 둘, 셋. 아이고, 이뻐. <laughs> 장비 다 벗어. 그, 어? 무슨 갑옷 낀 사람이, 뭐 전쟁터 나갈 사람이 여기서 지금 뭐 하는 거야. 오케이. 다 벗고. 아이고, 이쁘다. 어이구, 어이 세상에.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해. <laughs> 아이고 잘한다. 어, 재롱도 부려. 에이, 대나무 좀 꺾고 와라. 대나무 좀 먹이게. 얘 대나무 먹잖아. 뭐야, 대나무 안 따라오나? 헉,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자, 꽃밭으로 꽃밭으로. 사진 찍어 여기서. 그렇지 그렇지, 잘 나온다. 아, 갑자기 팬더 딴 데 보네. 딴 데 보지 말라고! 팬더야. 그렇지. 어우 이뻐. 많이 찍었다. <laughs> 보이죠? 여기 스샷 찍은 거. 개많이 찍었다. 이거 나중에 썸네일로 쓴다. <laughs> 어, 썸네일로 쓴다 나중에. 코팜님도 들어와 있었구나. 코팜, 코팜님 오셨구나. 어? 뭐가 귀여워? 뭐가 귀여워? 나도. 어? 뭐야? 에? 못 본 사이에 많이 컸네. 아, 애들이 참 쑥쑥 큰단 말이야. 어? 이렇게 빨리 큰다고? 야, 근데 얘 무한대로 먹냐? 무한대로 먹어? 멈추질 않아. 응? 참 모가지 꺾어가면서 먹네. 자, 그 얘 좀 먹여봐, 먹여봐. 먹여. 그래, 그래. 자, 여기 봐. 김치. 그래, 아이고, 아이고 좋아. 살짝 위에 와서 어, 이렇게. 자, 김치. 팬더야! <laughs> 팬더. 팬더야, 어디 봐. 응, 잘 가. 아, 좋아요. 아, 다 찍었다. 그 뒤도.